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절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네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하셨고 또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는 선지자에게나 제사장에게나 백성에게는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벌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희는 서로 이웃과 형제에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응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하고 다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
각 사람의 말이 자기에게 중벌이 되리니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함이니라 하고, 너는 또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무엇이라 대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사람을 보내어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는 이 말을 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온전히 잊어버리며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성읍을 내 앞에서 내버려 너희는 영원한 치욕과 잊지 못할 영구한 수치를 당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계속적으로 어제와 연결돼서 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요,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꾸었다 꿈꾸었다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어, 꿈꾸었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다 하면서 거짓 예언을 하는 거죠. 그래서 거짓 예언 이십육 절에 거짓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래서 그것이 간교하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이십칠 절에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잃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가 자신의 꿈꾼 것을 예언하는 건데 백성들로 하여금 바알을 섬기게 하고 하나님을 아예 잊게 만든다는 거죠. 그 말씀이고, 삼십 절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 선지자들이 도둑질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표현한 것이고요. 삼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를 내가 치리라. 그러니까 자기의 말을 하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치시겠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삼십이 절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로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백성을 미혹해 한다. 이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말씀을 맡은 사람들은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렇죠? 자신이 하는 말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 그리고 성경이 근거한 것임을 말하려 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모습이 없다면 하나님 앞에서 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다. 그리고 그런 자들이 말씀을 전한 자들이다라는 어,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도 계속 거짓 선지자에 나왔고요. 어제는 이 거짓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소돔과 고모라와 같다고 하셨고, 오늘은 계속 말씀 가운데 내가 너희를 치겠다, 치리라 하면서 반복해서 삼십 절과 삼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삼십삼 절부터 엄중한 말씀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엄중함이라고 한 이 단어, 이 히브리 단어에서 마사라고 되어 있어요. 이 히브리적인 의미가요, 어, 무거운 짐을 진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엄중한 말씀은 하나님의 무거운 말씀이다라고 직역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엄중한 말씀, 어, 무게감이 있는 말씀. 여러분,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표현을 하셨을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하시는 말씀이 없습니다. 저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이, 그 내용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 반드시 모든 내용을 말씀한 것을 하나님께서 지켜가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헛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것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게 창조하시고 어떻게 하셨냐면 보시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심에 있어서 계획이 있었고 그 계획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이루어지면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선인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무게감으로 다가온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무게감이 있는 말씀이라고, 엄중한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전하는 말씀은 이루어지지 않는 거짓 예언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하나님의 상관없는, 사람이 듣고 싶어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말들, 그런 말들을 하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며 시건치 않는 그 하나님의 성품을 업신여기고 있습니다. 네, 우리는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거짓 선지자, 최소는 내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할 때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업신여기게 되는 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보면요, 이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에, 코걸이가 되는 것처럼 내 상황과 어떤 성경 한 구절에서 설명할 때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조금 이렇게 오해가 있었던 많은 구절이, 한 구절이 이제 빌립보서 사 장에 있는 말씀이죠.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저 이 말씀을 들으면 내 삶에 정말 힘이 돼요. 네. 정말 은혜로운 말씀이고 내 삶에 어떤 불가능한 일도 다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며 그런 일들을 또한 기대합니다. 근데 이 말씀을 쓰여지기까지 이 말씀을 쓴 저자 바울의 상황과 그 저자의 마음을 보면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는 이 말씀은 어떤 초월적인 기적 같은 일, 그런 것을 기대하라는 의미의 성경 구절이 최소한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순결 구절을 딱 하나만 잘라서 우리의 말씀을 왜곡하는 어리석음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무게감이 있어 그대로 이루어지는 말씀이라는 것을 믿지 않는 것, 의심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경멸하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약속의 말씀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근데 그 말씀에 대해서 의심을 한다는 거죠. 마치 주일 말씀에 여리고를 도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마음일 수 있죠. 여리고성이 반드시 무너진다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성을 돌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만약에 성을 돌라 하시고 어, 저 어떤 말씀이 있었냐면 성을 돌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은 입을 닫으라, 그렇죠? 입 다물고 조용히 하고 돌아야 된다라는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을 어, 안 하셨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여러분, 한 바퀴 돌면서 첫날은 조용히 갈 수 있죠. 첫날이니까. 근데 둘째 날, 셋째 날이 되면서 도는데 도무지 여리고가 무너질 것 같지 않은 모습으로 있다면 여러분, 사람들의 말 가운데 불평과 불만과 그런 일을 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말씀으로 전해졌다면 의심 없이 그 말씀에 대해서 내가 믿고 즉시 기쁘게 온전히 순종하는 것, 이것이 엄중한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죄를 짓지 않는 것 중요합니다. 그렇죠? 근데 성도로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을 하지 않는 것, 그렇죠? 이것도 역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엄중하고 무게감 있는 반드시 성취되는 말씀임을 믿어야 합니다. 어, 청소년부에서는 지금 데살로니가서를 공과에 따라서 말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데살로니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하는 제가 좀 아는 목사님의 컬럼을 좀 보게 되었어요. 참고로 이제 이번 주가 이제 돌아오는 주가 데살로니가 오 장을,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을 어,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어, 오 장의 말씀은 어쨌든 예수님이 다시 오심에 대해서 어, 그것들을 오해하는 그 데살로니가 사람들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쨌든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요. 어, 그 상황 가운데 어, 제가 컬럼을 통해서 본 내용이 이 말씀이었거든요. 주님 내일 오시는 것 같이 백 년 살고 주님 백 년 뒤에 오실 것 같이 오늘을 살아야 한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님 내일 오시는 것 같이 백 년을 살고 주님 백 년 뒤에 오실 것 같이 오늘을 살아야 한다. 의미가 있는 거죠. 주님 내일 오시는 것 같이 백 년을 살고 주님 백 년 뒤에 오시는 것 같이 오늘을 살아야 된다. 주님께서 반드시 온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도적같이 오신다고 했으니 내일 오실 것처럼 긴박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주님이 내일 오시는데, 그렇죠? 주님이 내일 오신대요. 근데 뭐하러 내가 공부해? 뭐하러 내가 일해? 주님 내일 오시는데 가 아니고 주님이 백 년 뒤에 오심을 생각하며 오늘을 성실히 살아야 된다라는 의미가 있는 이야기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이 우리 삶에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이렇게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방법이 무엇인가? 바로 오늘 첫 시작이 그랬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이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여러분, 하나님은 가까운 데 계신 하나님이고 우리 가운데 먼 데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이 하나님께 보이지 아니하려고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없다 말씀하세요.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날, 오늘 하루도 성실히 주님 앞에서 잘 살아내는 여기 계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제에 이어서 거짓 선지자와 특히 오늘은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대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하나님의 무거운 그 말씀을 우리가 짐으로 여기지 않게 하시고 또한 그 말씀을 너무 가볍게 쉽게 여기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우리 삶을 점검하게 됩니다. 우리가 오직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생명 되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 앞에 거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 이 말씀을 귀한 것으로 알아 우리 마음에 새기며 한 날 보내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 그 주님을 의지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